21번에서는 일단 모비율의 추정은 이와 같은 공식을 쓴다는 거를 알고 시작을 해야 돼. 요거는 표본의 비율, 요거는 신뢰도 알파, 요거는 표본의 비율이고, 그 다음에 Q hat은 이제 1에서 P hat을 뺀 거죠. 그 다음에 N이라는 것은 이제 표본의 개수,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죠. 표본의 개수, 알파는 신뢰도, 신뢰도는 요거 보고 하는 거예요. 99%가 나오게 하는 신뢰도 알파란 3을 말합니다. 99%가 되는 신뢰도 알파란 3이에요. 99%, 신뢰도 99%가 되게 하는 알파 값은 3이다. 이렇게 읽어요. 여기를 읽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이 파랑색에서 주황색을 뺀다는 생각을 한번 해봐. 여기서 이거를 빼면 알파 n분의 pq가 2배가 나올 거고요. 더하면 2p hat이 나올 겁니다. 근데 파랑색이 0.145고 여기가 0.055인 걸 알고 있으니까 두 개를 빼면 0.145에서 55를 뺀 거라서 0.09예요. 그 다음에 2알파는 2 곱하기 3을 말하는 거지. 그리고는 여기까지 계산하다가 n도 있고 p도 있는데 몰라, 두 개를. 그래서 잠시 멈춰. 이제 내가 니은을 할 거야. 두 개를 더하면 2p hat이니까 쭉쭉 계산하면 p hat이 0.1이에요. 그리고 0.145라는 거 책에 나와 있고 이게 0.055라는 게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했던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럼 p hat이 0.1이니까 아까 멈췄던 계산을 마저 할 수 있죠. 그죠? 0.1이고 0.9라 0.3이 나오고 6이랑 곱해서 1.8이 돼요. 그럼 루트 n분의 1.8이 곧 0.09이니까 n이 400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N이 400이구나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